사람들은 나를 공주 자가라 부르며 내 발치에 엎드렸소. 물론 그 유명한 정명공주는 아니었지. 나는 선조 대왕께서 남몰래 낳아 기른 또 다른 숨겨진 공주 행세를 했소. 내 무기는 낡아빠진 가짜 족보 한 권, 그것뿐이었지. 참으로 우습지 않소? 내 진짜 신분은 대감 댁의 하녀였거늘. 가장 볼만했던 것은 평생 성현의 글만 읽었다는 저 잘난 양반들이었소. 그들은 혹시 진짜일 수도 있다는 욕심에 눈이 멀어 내 눈빛에서 천한 흔적을 읽어내지 못했지. 내 손짓 하나에 벌벌 떨며 재물을 바치는 꼴이라니. 나는 그들의 머리 위에서 웃음을 참느라 입술을 깨물어야만 했소. 그렇게 10년. 나는 왕족의 후손과 혼인하고 공주로 살았소. 천한 여인이 이 나라에서 가장 고귀한 피를 농락했던 것이오. 물론 이 노름이 영원할 수는 없었겠지. 내 이름은 복선. 비록 내일이면 내 생이 끝나겠으나 후회는 없소. 하녀의 이름이 이 나라 역사에 길이 남게 되었으니 이만하면 참으로 잘 놀다 가는 인생이 아니오?